자, 이번 시간은 공장저당이에요. 공장저당. 공장저당이 뭐냐 하면, 자, 공장 알지? 공장.
네.
네.
공장. 공장에 뭐가 있지? 공장에 뭐가 있어?
뭐, 돈 많은 공,
공장이 되려면 뭐가 있어야 될까? 필요한 거 얘기해봐.
음, 기계를 생산 기계랑 네.
어, 얘기해봐. 기계 있어야 되고, 또, 뭐, 기계가 있어야 되겠지?
네.
또, 공장.
좀 넓어야 되고요.
그 땅이 있어야 되겠지.
네.
또, 또, 건물이
기술?
이제 뭐,
있어야 되겠지.
건물.
네, 네,
땅 위에 건물이 있고 기계가 있어야 공장이지. 요
네.
네.
세 가지가 있어야 돼.
아,
땅에 건물이 있고 기계가 있어야 돼. 어?
네,
그렇겠지?
네.
네, 네.
그래 공장이겠지? 음. 자, 그런데 어, 요, 요것을 저당하는 것을 공장 저당이라고 해요. 공장 저당. 공장 저당은 공장 저당하는 등기부가 따로 있어. 어? 공장 재단 등기부가 따로 있어. 이거는 부동산 등기부가 아니야.
아,
공장 재단 등기부가 따로 있어. 자, 여기에서 부동산은 뭐야? 땅하고 건물이지.
부동산은 땅 건물.
이게 건물이지.
네,
그러니까 부동산 플러스 기계가 들어가면 뭐가 된다고? 공장 저당이 된다고.
네,
어? 여기 보고 부동산에 기계가 들어가면 공장 저당이 되는 거야.
네.
그러면 공장 저당 빼기 기계는 뭐지? 공장 저당 빼기 부-, 기계는 뭐지?
네.
부동산, 부동산 등기가 되는 거야.
아,
아,
기계 빼면요?
알았지?
네,
공, 이거 봐, 여기 바로 더하기 빼기. 부동산에 기계가 들어가면 공장 저당이니까 공장에서 기계를 빼면 부동산이지.
네,
아, 네.
어?
네,
네.
더하기 빼기 하는 거잖아, 지금.
네.
음, 그리고 이게 부동산 등기란 말이야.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건물이 있는데, 건물이 있는데 땅하고 건물만 있었어.
네,
처음엔 땅에 건물만 있었어. 이건 무슨 등기야? 이건 무슨 등기를 해야 돼?
부동산이요.
부동산.
부동산 등기를 해야지.
네.
부동산 등기를 하는데 내가 여기다 기계를 갖다 넣었어. 사가지고 기계를 무슨 뭐 만들 수 있는 기계를 넣었어. 그럼 이게 무슨 뭐가 된다고?
공장재단.
공장재단, 공장저당.
기계를 넣는 순간 공장 저당이 되고 공장 재단 등기부에 등, 등기를 하는 거야. 부동산 등기에 등기를 하는 게 아니라.
네,
알았지?
네.
네,
자, 그런데 내가 이 기계를 팔았어.
아,
네.
다시 기계가 없어졌어. 그럼 어떻게 돼?
다시 공장재단 등기에서 이제 이번에 다시 또 부동산 등기로 또 바뀌지.
그래서 다시 부동산으로. 네.
기계가 없어졌으니까.
음, 네.
자, 그러면 내가 기계가 한 대 있었어.
네.
한 대 있었는데 한 대를 더 추가해. 그럼 그 기계 추가한 거면 적으면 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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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 개를 추가해서. 그러면 또 기계 추가한 거면 적으면 되지.
네.
그렇게 추가하다가 이 세 개를 전부 다 다 빼버렸어. 다 빼면 뭐가 돼? 또 부동산 등기 되는 거지.
또
음,
어, 어, 그렇게 되는 거야.
부동산이 등,
그게 공장 저당에 대한 기본 개념이다.
네.
요걸 생각하면서 들어라.
네.
지금부터. 공장 저당권은 부동산 등기부가 아니라 뭐?
부동산 등기부는 공장 재단 등기부에 네.
빨리빨리 따라와야지. 지연아. 공장 재단 등기부에 기록한다.
네. 네.
일반 저당이 뭐야? 일반 저당이 부동산
부동산이요.
네.
그거란 말이야.
네.
네.
거기다가 공장 저당 목록, 공장 저당 목록, 공장 저당 목록이 뭐야? 기계, 기, 기계에 관련된 거.
이게, 네.
그게 되면 공장 저당이 되는 거야.
네.
어? 공장 저당. 공장 저당에다가 공장 저당 목록이 기계가 빠지면 일반 저당, 부동산 그 등기가 되는 거야. 부동산 저당이 되는 거야. 알았지?
네.
자, 공장에서 떨어진 기숙사는 공장 저당에 같이 들어가지 않는다. 기숙사는 따로 따로.
그냥 부동산.
어, 부동산이지, 기숙사이기 때문에. 맞지?
네.
네.
그러니까 공장 저당과 기숙사를 같이 하면 어떻게 돼? 이건 또 공동 저당이 되지. 공동 저당.
네.
이해됐나?
네.
네.
공장 저당에 기숙사가 있으면 또 이건 또 두 가, 두 가지의 저당이 되기 때문에 공동 저당이야.
네.
자, 다음 공장, 이 포함되는 것이 뭐냐면, 어, 공장으로 인정되는 거, 공장으로 인정되는 거, 공장으로 인정되는 거.
네.
주유소 주유기는 공장 저당에 들어가는 거야. 주유소 주유기는.
네.
전화 교환하는 데는 이것도 공장 저당이야. 공장 저당. 꽃 재배 시설도 꽃 재배 시설에 꽃 재배를 위한 막 기계 같은 게 있지.
네.
그것도 공장 저당에 들어가는 거야. 서버 컴퓨터 이런 것도 공장 저당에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공장 저당물로 들어갈 수 있는 거라고.
음.
또 양식 시설 이런 것도 다 공장 저당에 들어가. 근데 공장 저당에 들어가지 않는 거 볼링장, 주차 빌딩, 풀장, 물탱크, 수영장, 시설, 뭐 사우나 건물 이런 거는 공장 저당에 들어갈 수 있지 않는다. 이거는 공장 저당이 아니다. 이건 뭐 부동산에 관련된 거지 공장으로 주차 빌딩을 기계라고 보지 않는다는 거야. 오케이?
네.
네.
볼링장 기계인가? 언뜻 생각하면 기계지. 근데
네.
네.
뭐 생산하는 기계, 공장 기계가 아니라고.
기계 뒤에. 네.
이거는. 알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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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토지와 건물 소유자는 토지와 건물 소유자는 동일하지 않아도 돼. 토지는 온유 거고, 어, 건물은 지연이 거라도, 어, 지연이 거라도 소유 자체가, 소유 자체가 지연이 거라도 그 두 개가 기계하고 다 묶여서 전부 다 공장 저당이 될 수 있어.
지상권이. 네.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꼭 동일인이 아니어도 된다. 그런데 기계와 토지, 자, 여기 있으면, 어, 요 두 사람은 소유주가 같든지
네.
일 번, 이 번, 삼 번 돼 있으면 일 번과 이 번 소유주가 같든지, 일 번과 삼 번 소유주가 같든지, 일 번, 이 번, 삼 번 소유주가 같든지 요거는 같아야 돼. 근데 이 번과 삼 번은 달라도 돼. 이 번과 삼 번은 달라야 돼.
네.
일 번과 이 번, 일 번과 삼 번, 일, 이, 삼 번 요런 같아야 되는데 이 번과 삼 번은 꼭 같지 않아야 된다. 땅과 건물은 소유자가 달라도 된다. 근데 땅과 건물 아니면 땅과, 아, 건물과 기계, 땅, 그러니까 기계와 땅, 기계와 건물은 하여튼 둘 중에 하나는 소유자가 일치해야 된다.
네.
등기 목적, 우리가 이제 등기부 적을 때 첫 번째 뭐지? 등기부 일 번, 순위 이 번, 등기 목적이지. 그 등기 목적에다 뭐라고 적는다고?
네.
건저당권 설정 이렇게 적는다고.
건전한
건저당권 설정, 공장 저당권 설정이 아니라 건저당권 똑같지? 공장 저당권도 등기 목적은 건저당권 설정이네.
네.
맞지?
네.
건저당권하고 똑같네?
네.
네.
어, 건저당권 설정 이렇게 적는다. 그리고 공장 증명서는 공, 그럼 이게 공장이 아니야? 증명서 누가 적어줘? 채권자가 적어. 채권자가, 채권자인 건저당권자가 공, 공장이라는 증명서를 적어준다. 그럼 공장 저당이 된다. 육 번 기계 목록이 변경될 때 소유자, 소유자가 누가? 기계 소유자가 단독으로 목록을 변경하면 돼. 기계는 공장 막 돌리다 보면 기계는 수시로 바뀌겠지.
네.
네.
어? 어, 처음에 담보 잡았을 때는 한 대였는데 두 대가 될 수도 있고 세 대가 될 수도 있고 열 대 됐다가 또 고장 나면 한 대 뺐다가 또 새 기계 넣었다가 계속 바뀌지.
네.
그 바뀌는 것은 기계 소유자가 단독으로 목록을 계속 바꾸면 된다고.
음.
추가하시는 추가 목록만 넣으면 돼. 그냥 인감 같은 거 없이 지금 이 기계가 추가됐다 하고 추가 목록하면 되고, 예를 들어 기계가 전부 다 폐지됐어. 뭐 뭔가 문제가 있어서 전부 다 번개반에서 다 폐지된다 하면 전부 폐지할 때는 일반 저당으로 변경해서 부기등기한다. 일반 저당으로. 그리고 일부 변경되면 부기등기, 변경등기는 불가하다. 기존 기계 모두 폐기, 새로운 기계, 기존에 있는 열 대를 다 빼고 완전 새로운 기계를 가, 다시 들어간다. 그러면 공장 저당에서 건저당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공장 저당으로 바뀐다. 두 번 변경 등기를 한다.
그러면, 음.
어, 그럼 돈을 두 배 받는 거지?
네.
맞지?
네.
음. 자, 오케이. 여기까지 공장 저당.